구독.
안녕하세요. 닥치고현장TV 발품황제 남호이성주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원시에 대해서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창원시, 마산, 진해 등등 풀어드리는 영상이 있으니 추후에 찾아보시면 이 영상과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창원을 보시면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이렇게 물량이 많았습니다. 물량이 많다 보니까 매매가가 쭉 떨어졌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유동성 자금 2019년 하반기 4, 4분기부터 전국이 그러하듯 상승을 했습니다. 유동성 자금 플러스 입주 물량이 20년, 21년, 22년까지 없었습니다. 쭉 급상승했습니다. 근데 유동성 자금이 떨어지고 고금리, 정부 정책, 원래는 23년도까지도 상승을 하는 게 창원이 맞는데 전국이 그러하다 보니 심리 위축, 거래 절벽이 된 상황이 됐습니다. 24년, 25년, 26년도 인구 대비 그렇게 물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창원시만 놓고 입주 물량을 보는 게 아니라 인근 지역, 김해든 부산이든 거제든 인근 지역도 같이 봐야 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창원시를 본격적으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많은 투자자들이 들어간 지역, 대장의 분위기나 그 지역이 어떤지 또한 앞전에 거제시 분석한 것처럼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물량을 보겠습니다. 2023년 1월부터 26년 12월까지 입주가 많은 동네가 대원동이 2421세대, 내년 24년 5월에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뜰 1470세대, 25년 4월 힐스테이트 마크로엔 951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양덕동, 창원시 양덕동 마산에 있습니다. 23년 올해 12월에 창원 롯데캐슬 센텀골드 이 양덕 2구역입니다. 그리고 양덕 4구역 25년 1월에 창원 롯데캐슬 하버팰리스 981세대가 들었습니다. 아마 이 두 단지가 들었음으로 해서 유니시티 팔룡터널 지나서 유니시티의 스타필드, 항상 스타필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은 이윤 추구, 이 단지에 있는 사람들 또한 소비할 수 있으니까 항상 그렇게 기업들은 미리미리 체크하고 연구해서 공사를 진행해서 완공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덤으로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사하동의 1965세대 26년 2월 창원 롯데캐슬 포레스트 998세대, 26년 5월에 창원 롯데캐슬 포레스트 1블럭 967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26년도입니다. 창원시 가포동 마산에 있는 겁니다. 조금 입지가 좀 빠집니다. 여기는 현동도 마찬가지로 마산에 있고 입지가 좀 빠지는 지역입니다. 가암동은 입지 괜찮죠. 아마 창원에 투자하신 분들은 가암동 삼총사 아실 겁니다. 그 인근에 있는 아파트이고요. 25년 4월에 창원 자이 시그니처 786세대, 이게 아마 들었으면은 창원의 상남동이든 인근의 감동이든 영향이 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앞으로 2년 남았네요. 다음 명곡동 의창구 쪽에 있습니다. 인구를 보겠습니다. 인구는 약 102만 명입니다. 창원, 마산, 진해 합쳐서 통합도시 창원시 인구가 조금 줄었습니다. 세대수는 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인구가 거주하는 곳은 성산구 101만 명, 102만 명 중에 약 24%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24만 7,806명. 다음은 의창구 21%, 21만 5,429명. 그 다음은 진해구 19%, 19만 3,488명. 진해가 마산은 두 개의 구가 있으니까 해운구랑 합포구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창원시로 전입이 많이 되는 지역은 1위가 김해시입니다. 김해시, 2위가 경남 함안군, 3위가 진주시, 4위가 거제시입니다. 창원시에서 빠져나가는, 전출하는 지역은 1위가 김해시, 전입과 똑같습니다. 2위가 진주시, 3위가 함안군, 4위가 부산 진구, 이렇게 순위가 됩니다. 지역급지를 보면 성산구에는 가장 비싼 아파트가 있는 곳이 용호동, 대원동, 가음동이고요. 의창구는 중동입니다. 중동, 팔룡동. 마산시 해운구는 석전동, 해원동, 합성동, 양덕동이고, 파포구에서는 신포동 1과 월영동, 교방동, 산호동, 월포동, 교원동입니다.
아파트가 가장 비싼 아파트는 성산구의 용지더샵 레이크파크, 롯데맨션 1단지 주공, 그리고 용지 아이파크, 의창구에는 유니시티 1단지부터 4단지, 합포구에서는 월영 SK 오션뷰, 마산만 아이파크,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 진해구에서는 두산위브 창원 마린 푸르지오, 창원 자은 엘리네뜰, 창원 한신 휴 플러스 오션파크, 해운구에서는 메트로시티 2단지, 메트로시티 석천. 메트로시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코롱합성이라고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고 이렇게 지어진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최근에 많이 떨어진 실거래가 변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해가 가장 많이 떨어졌네요. 진해 실거래가 최고인 진해 남문 시티 프라디움 2차가 22년 5월에 4억 1천에서 최근에 23년 1월에 2억 7천에 거래됐습니다. 1억 4천이 떨어졌습니다. 34%. 다음 마산만 아이파크. 마산만 아이파크를 보면 이게 주상복합이거든요. 주상복합 용도 지역은 상업지는 아닌데 인근에 보시면 학교가 없어요. 학교가 없고 화면을 확대해 보면 호텔도 있고 모텔도 있고, 그리고 호텔 있죠. 호텔, 모텔이 있고, 여기는 뭐 장어 먹는 장어, 뭐 스크린 골프 술집, 갈비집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결론은 아이들 키우기보다는 아이들 다 키운 분들 바다 조망을 보기 위한 그런 단지이기 때문에 솔직히 상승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던 단지입니다. 좀 더 쉽게 보시면 일락동이 아니지. 자, 보시면 35평 기준으로 봤을 때 2011년부터 약 9년 5개월 동안 767만 원 상승했어요. 그 정도로 가격이 오르지 않은 지역이었어요. 우리가 흔히 대세 상승인 2019년부터 상승을 했는데 21년부터 투자자가 가만히 보니까 아, 이건 너무 싸게 느껴진다 해서 이렇게 급 11개월 만에 1억 4천이 오른 지역이에요. 여기가.
근데 지금 다시 훅 떨어지죠. 그만큼 많이 지금 실거래가 변동이 된 이유는 항상 이렇게 고금리나 그리고 부동산 정책에 의해서 심리가 얼어붙고 거래 절벽이 되면은 여러분들 꼭 명심해야 될 거는 입지가 좋은 곳은 가격이 전국적으로 하락을 하더라도 횡보나 조금 떨어집니다. 입지. 뭐 편의시설이라든지 여기면 역세권이라든지 학군이라든지 학원가 형성되어 있는 거라든지 이해하셨죠? 그러다가 중대형이 밀집되어 있는 단지이라면 정말 이렇게 덜 떨어지는데 이렇게 입지가 좀 빠져 있고 학교가 없고 많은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단지가 아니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는 거죠. 이 조건이 있는 거겠죠. 아이들 다 키운 분들, 나이 연세 있으신 분들, 바다 조망 보고 싶은 분들 한해서 여기에 입주를 하고 거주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다른 지역도 이런 지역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마린 애시앙도 많이 빠졌네요. 여기도 미분양의 무덤이었거든요. 5억 2,500 최고가 34평이 22년 3월에 5억 2,500의 최고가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24년 3월에 3억 6,500에 거래됐습니다. 1억 6천에 떨어졌어요. 31% 떨어졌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거의 뭐 작년 1월 수준 가격으로 지금 돌아왔습니다. 작년 1월 수준 가격으로. 매물은 지금 엄청나게 쌓이고 있습니다. 지금 120개. 전세는 그래 많지는 않네요. 20개 정도. 평수는 34평형에서 53평. 중대형이 있는 단지입니다. 4년차 됐고 4298세대. 어마어마합니다. 현장에 가서 보시면 아이들 키우기 되게 좋아요. 공원도 잘 되어 있고요. 31층 최고층입니다. 주차 대수는 1.4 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체 기간을 놓고 보면 여기도 아까 마산만 아이파크처럼 21년도부터 3개월 사이에 2억이 올랐어요. 어마어마하죠. 급상승했습니다. 자, 입지를 보면 바깥이 보면 큰 평수가 있거든요. 여기 큰 평수에 남동향 기준으로 따졌을 때 138동, 137동, 136동, 135동 여기에 바다 조망 바다 조망. 큰 평수가 세팅되어 있죠. 여기도 해운대처럼 그런 바다 조망이 시원하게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돗숨이 있고 view는 거제 유로스카이보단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멀리서 보면 마창대교 불빛, 우리 광안리 보면 광안대교가 예쁘잖아요. 이 또한 밤에, 원래 밤에 바다가 완전 정말 끝없이 펼쳐져 있는 지평선 바다면 밤에 뭐 깜깜하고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마창대교 불빛이 있고 도섬에도 불빛이 있으면 이 밤에 불빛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미분양이든 이럴 때도 이런 바다 조망이 나오는 것은 키가 어느 정도 조금은 형성되어 있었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많이 떨어졌네요. 보령 애시안 부영도. 자, 그리고 용지 아이파크 또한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34평 기준으로 21년 10월에 11억 2천이 거래됐는데 24년 3월에 7억 9,800에 거래됐습니다. 7층이 3억 2,200이 떨어졌습니다. 보겠습니다. 20년 8월 가격, 약 2년 전 가격으로 지금 돌아왔습니다. 25평형에서 47평으로 되어 있는 용지 아이파크. 어떻게 보면 창원의 대장이죠. 지금 나와 있는 금액은 34평 국민평수 기준으로 보면 8억 5천에서 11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매물은 조금 줄었다가 또 다시 쌓이고 있습니다. 한 27개, 29개 정도. 전세는 11개, 전세는 많이 소진됐습니다. 많이 빠졌다가 제가 보니까 재계약을 했던 아니면 역전세가 됐다 치면은 이자 내줄게 라고 했던 전세는 지금 5억에서 6억 5천 전세가 거래됐습니다. 입지를 보겠습니다. 여기가 창원의 대장입니다. 창원이나 마산은 보면 이 인근에 보면 항상 전국을 살펴보더라도요, 대장이 있는 곳은 이렇게 이 호수공원이 있어요. 호수공원, 그리고 산책 올레길, 그리고 옛날 시장도 있고 학원가 형성 잘 되어 있고 학교가 용총 뭐 잘 되어 있습니다. 학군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경륜장, 경기장이 있습니다. 마산도 메트로시티 2단지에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아파트만 밀집되어 있는 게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당연히 좋겠죠. 노블파크, 트리비앙, 옛날 반송시장, 여기도 학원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송여자중학교, 그리고 여기에도 학원가가 여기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 코스, 용지 못을 통해서 운동 코스 되어 있고 학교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용호초등학교가 학군이 좋아요. 용호초, 그리고 중학교도 여기에 학교를 보내기, 반송중학교, 여기 학교 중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마산 메트로시티 2단지에 계신 분들이 학군 때문에 여기에 이사를 많이 옵니다. 트리비앙도 많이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를 했죠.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대장이 지금 조금 떨어진 분위기다. 대장 분위기가 이 정도로 창원도 지금 거래 절벽이고 전국이 그러하던 창원도 좀 떨어지고 있는 분위기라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은하 아파트는 재건축인데 지금 분위기가 그러니까 재건축의 지금 분위기가 조금은 스톱 됐겠죠. 그리고 위에 보면 롯데 1단지 있죠. 롯데 1단지가 용지 아이파크 같은 게 110동이 용지못이 북향으로 보는 거예요. 북향 위쪽으로 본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롯데 1단지 2단지가 만약에 재건축이 이루어진다면 입지가 좋죠. 바로 용지못을 남향으로 보게 되니까요. 그리고 은하아파트가 부산으로 치면은 삼익비치, 서울로 치면은 뭐 은마아파트 같은 그런 재건축 단지다. 그리고 옆에가 신월주공, 지금 착공 중이거든요. 지금 착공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토월, 한마음, 대동. 예전에 부자가 여기 많이 살았는데 용지 아이파크 생기면서 이걸 팔고 용지 아이파크로 많이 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성원아파트. 성원아파트도 세대수가 엄청납니다. 6252세대입니다. 저는 252세대. 그만큼 세대수가 많다는 것은 물량도 엄청나게 많겠죠. 여기에 투자자들이 많고, 자, 종부세 때문에 6월 1일 전에 매도를 하려고 법인으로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겠죠. 이것도 지금 투자자 많이 들어왔고, 저는 지금은 그렇지만 추후에 신월주공이 새 아파트가 형성이 되고, 여기 지금 리모델링 시공사가 선정이 됐거든요. 그러면 지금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것들은 잘 잡으시면 추후에 효자 노릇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자이 시그니처, 원래 LG 4호기였거든요. 입지 좋지 않습니까? 186세대. 여기가 가음정 삼총사, 센텀 푸르지오, 꿈의 그린, 그리고 드샵.
여기 더샵 센트럴파크, 여기 감정 삼총사입니다. 감정 삼총사. 가격이 좀 떨어졌는데 급급매는 지금 소진되고 가격이 이제 다시 조금 회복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들어서게 되면 감정 삼총사가 조금은 타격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25년 4월에 입주를 할 예정이니까 이걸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잘 세팅하고 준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상남동 창원대장이고 위로 쭉 올라가면은 대원동 엘리넷들, 여기가 완판됐죠? 자, P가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P는 없습니다. 엘리넷들. 그리고 힐스테이트 마크로엔, 자, 마피가 없죠? 완판됐습니다. 창원 아직 분위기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창원이 매도 타이밍은 여기가 사하공원이었거든요. 사하공원 롯데캐슬 포레스트 사하공원 분양 끝나고 양덕 4구역 분양 끝나고 그러면 이제 나는 분양 당첨하고는 나는 어떤 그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집을 사야 되겠다는 전세로 거주해야 되겠다 고민을 할 거라고 말씀드린 적이 예전에 있었어요. 여기가 분양이 되면 이제 집 없는 사람들, 청약 당첨 안 되는 사람들은 지금 보금자리 무주택자인 분들은 특보를 통해서 집을 매수를 하든 아니면 전세를 다시 연장해서 거주하시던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니면 좀 급급매 나온 거를 지금 매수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힐스테이트 아티움시티도 투자자가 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주상복합입니다. 주상복합의 단점은 학교가 없다. 학교가. 여기도 스쿨버스를 운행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몇 년간. 근데 이제 만일에 사하공원에 롯데캐슬 포레스트가 들어서게 되면 아티움시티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바로 여러분들이 아는 유니시티가 2단지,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원래 여기가 중학교 부지였는데 들어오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창초등학교 있고요. 학군을 보면 4단지가 좋고 편의시설을 따진다면 1단지가 좋습니다. 여기가 스타필드 뷰지입니다. 스타필드. 지금 공사가 진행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타필드 유니시티가 있습니다. 유니시티를 쭉 보면 이게 이제 팔룡터널. 아까 말씀드렸던 팔룡터널.
마산에서 창원으로 가는 길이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합성동을 통해서 여기가 제가 우스갯소리로 마산의 테헤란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쭉 달리면요. 여기가 마산의 저기 양덕동 해운구의 대장 메트로시티 2단지, 위가 양덕 2구역, 여기가 양덕 4구역, 여기가 메트로시티 2단지, 3, 여기 대장, 여기 1단지 코롱, 그리고 한일 4, 1, 2, 3만 외딴섬처럼 있습니다. 여기도 거래가 안 됐는데 아 싸다 해서 투자자들이 또 뒤늦게 들어갔는데 이런 부분 하락을 할 때는 이런 게 제일 먼저 떨어진다 참고하시면 되고, 이 도를 타고 쭉 가는 창원으로 이어서 가는 길이 하나 있고, 팔룡터널을 통해서 가는 마산에서 창원으로 가는 이렇게 가는 또 길이 있고, 여기 위로에서 마산의 테헤란로를 통해서 창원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봉암동으로 해서 봉암교를 지나서 이렇게 수출자유지 지나서 창원으로 가는 길이 있고, 하나 더 따진다면은 마창대교를 타고 이 길을 타고 쭉 지나서 톨게이트 비용을 내야 됩니다. 한 달 동안 타고 다니면 돈이 좀 들어가겠죠. 쭉 가면은 여기 또 공단이 나오고 바로 대방동이든 성주동으로 이렇게 바로 빠지는 이 길이, 어떻게 보면 마산에서 창원으로 가는 길이 4개의 길이 있다. 바로 붙어 있어요. 창원에서 마산은 가깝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팔룡터널을 타고 쭉 오면은 이렇게 메트로시티 양덕 2구역 롯데캐슬 센텀골드, 그리고 양덕 4구역 롯데캐슬 하버팰리스, 여기가 양덕의 또 양덕동 해운구의 추후 대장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롯데 이제 단지가 되겠죠. 롯데 단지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해는 일단 뭐 마산 창원을 먼저 봐야 되는데, 창원이 원래는 규제였다가 규제를 풀리면서 포항에 남구가 규제였고 북구가 비규제였을 때 북구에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갔듯이, 창원이 규제였을 때 마산은 비규제였으니까 마산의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왔고 마산의 재개발 투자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기존의 구축들, 기축들이 지금 상승을 하지 않고 또 분양권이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많이 좋지 않으면 재개발 분위기도 당연히 좋지는 않겠죠. 근데 창원은 아직까지 신축들이 피가 붙어있고 마피가 아니기 때문에 분위기는 나쁘지는 않고 급급매나 급매는 지금 소진이 되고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가 수출 자유지역입니다. 수출 자유지역. 이렇게 보시면 수출 자유지역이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view는 공단 view겠죠. 공단 view. 공단 view지만 그래도 멀리는 바다가 보이겠죠. 그 view가 뻥 뚫렸으니까. 그리고 메트로시티 2단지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NC파크 야구장, 창원 용지 아이파크나 노블, 트리비앙, 더샵 같은 경우에도 이 경륜장이나 view, 공원 view처럼 여기에 있는 메트로시티 2단지에서도 206동이나 여기 앞동에 보이면 205동이나 여기서 조금 너무 높은 층 말고요. 한 8층, 9층, 10층이면 여기서 자리 의자 갖다 두고 야구를 맥주 먹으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 야구장 view가 나오는 것도 좀 더 프리미엄이 붙어서 가격이 비싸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창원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창원도 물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금리가 올 하반기 3, 4분기나 3, 4분기나 4, 4분기에 금리가 좀 떨어지면 또 심리가 회복하면 나쁘지는 않게 보는데 인근 지역인 김해 등 입주 물량도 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분위기가 좋지 않을 때는 입지 좋은 것을 사야 됩니다. 입지 불패 아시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학원가 학군, 또 편의시설, 또 모든 사람이 살고 싶어하는 그런 지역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돈이 없으면 그 인근 지역을 투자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창원은 분위기를 보니까 신축이 아직까지 마피가 없다. 마피가 없는 건 창원 아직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내가 매도를 해야 되겠다, 안 팔린다고 하시는 분들은 나는 전세 한번 더 돌린다. 난 투자금이 작기 때문에 나는 대출받고 월세 돌린다. 아니면 나는 비과세 받던 세금에 대해서 자유로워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매도를 하시고, 매도가 안 된다 그러면 계속 꾸준히 부동산 소장님과 소통을 하고 내가 미리 6개월치 관리비 이자도 준비하고 계시면서 3, 4분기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성이 흔들리면 감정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고, 감정적으로 대응하다 보면은 1,000만 원 깎아주던 게 3천만 원도 깎아주게 됩니다. 이러다 보면 부동산에 끌려갈 수 있는 상황도 되니까 참고하시고, 항상 도움되는 영상을 보시고 자기만의 나침반을 만들어서 매도 매수 전세 맞추는 것도 준비하는 그런 회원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품황제 남호이성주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